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자신한테 감사드리고요. 잘했어 펭수야. 넌 이번에도 잘 해냈구나. 자, 그리고 정말 찐찐찐 막으로 우리 나의 분신, 나의 거울, my 팬클럽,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난 지 벌써 오 년이 됐어요. 근데 저는 오 년밖에 안 된 것 같거든요. 왜냐면 그만큼 시간이 빨리 갔기도 했고요. 너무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기에 지금 이 오 년이 믿기지가 않아요. 그리고 육 년은 어떨지, 칠 년은 어떨지, 십 년은 어떨지, 이십 년은 어떨지, 삼십 년은 또 어떻고, 오십 년은 또 어떻고. 우리 수명이 언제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숨을 쉬는 한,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한 명 한 명 떨어져서 못 보는 날이 올지언정, 왜냐면 사람은 다 죽잖아요. 그리고 동물도 다 죽고요. 자, 죽음을 얘기한다고 해서 너무 아 하지 마세요. 자, 이것 또한 수용할 수 있어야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이 나날들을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게 언제가 올지 모르겠지만 와보라고 해요. 저는 그날이 올지언정 언제나 여러분을 생각하고 있겠습니다. 또 이게 말을 제가 시작하면 또 끝을 못 내요. 근데 오늘은 좀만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우리 막곡이니까 우리, 우리 팀 여러분 진짜 오 분만 주세요. 오 분만. 아, 제가 마지막 곡으로 준비한 노래는요, 영화 코코 보셨나요? 네, 영화 코코의 기억해줘라는 노래를 준비했어요. <laughs> 자, 제 의도와는 전혀 맞아떨어지지 않는 반응이어서 놀랐는데요.
자, 첫째, 저 안 죽습니다. 자, 여러분 괜히 초치지 마세요. 말이 씨가 돼요. 퇴퇴예요, 퇴퇴. 자, 죽어서 하는 노래가 아니고, 자, 이 영화를 보신 분들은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 기억해달라는 거예요, 오늘을. 그리고 나와 너를, 우리의 시간을. 그리고 제가 오늘 팬미팅 이후로 또 제가 내일 모레 팬미팅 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또 언제 볼 수 있을지 모르잖아요. 뭐 여러분은 뭐 자이언트팽티비 채널로 보겠지만 나는 여러분들을 볼, 볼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그건 내가 정해. 자, 아무튼 그때까지 여러분 나를 못 보더라도 내가 언제나 여러분 생각하고 있고 옆에서 여러분 생각하면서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그러니까 외로워하지 말고 항상 제가 곁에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아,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오늘 어떻게 괜찮습니까? 너무 즐거웠고요. 오늘 죽을 때까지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하고 이제 울지 말고 항상 웃자고요. 다 웃어. 하나, 둘, 셋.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을 기억하기 위해 이 노래 부르겠습니다. 노래 주세요.